여러분 안녕하세요. 형틀목공 김목수입니다. 장선 네다라고 합니다. 장선 자재는 투바이랑 각파이프, 뭐 각파이프 대신 원파이프 쓰는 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드물게 투바이 대신 다루끼를 쓰는 것도 있는데, 저도 다루끼랑 각파이프 섞어서 상판 깔아본 적은 딱 한 번 있습니다. 슬라브 하중을 처음에 합판이 받아주고 그 다음에 장선에서 나눠 묶기를 하죠. 이 장선이 받은 하중을 멍에가 받고 그 다음에 동바리가 받아서 바닥으로, 합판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장선 간격이 중요합니다. 간격은 삼십 전 이하가 기준입니다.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슬라브 짧은 쪽에서 자재를 합니다. 합판이 이런 식으로 덮이잖아요. 그죠? 각 파이프랑 투바이를 싹 배치를 하는데, 처음에 이렇게 천팔백이십에 표시를 하는 이유가 장선 개수를 확실하게 계산하려고 하는 겁니다. 합판 덮을 때 더 넣고 뭐 빼내고 이런 거 없으려면 처음에는 시간이 좀 걸려도 천팔백이십 여기에다가 표시를 딱 하고 어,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. 뭐 익숙해지면 그냥 눈대중으로 깔아도 상관없습니다. 슬라브 두께가 백오십이다. 그러면 장선 간격은 삼백 이하입니다. 삼백. 그러면 이제 합판 길이가 천팔백이십이다. 그러면은 장선이 최소 여섯 줄이 들어갑니다. 그죠? 여섯 줄에서 일곱 줄 정도 넣으면 거의 모든 현장에서 통합니다. 처음에 멍에 설치한다고 박아놓은 비행기 있죠? 이거. 요거 한 줄. 그리고 합판끼리 연결하는 거. 이거 합판을 갖다가 반반 물려서 연결하거든요. 이걸 조인, 뭐 조인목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거 한 줄. 그래서 양 가쪽에 일단 두 줄이고, 어, 나머지 부분에 장선이 네 줄에서 다섯 줄 정도 들어갑니다. 요 사이에. 그래서 요 장선을 갖다가 각 파이프로 전부 다 까는 현장도 있고 중간에 투바이를 하나 넣는 현장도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이죠. 투바이가 좀 모자란다 그러면은 요 조인은 무조건 투바이를 넣어야 되니까 이제 각 파이프로 다 넣기도 하고요. 또 어떤 현장은 각 파이프만 넣으면은 합판이 고정되는 부위가 요 두 군데밖에 없으니까 합판이 뭐 물을 먹든가 뭐 그래 휘어지면은 요 가운데가 뜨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 요 투바이를 하나 더 넣는 현장도 있습니다.
사각형 라멘 구조 상판은 뭐 굳이 투바이를 안 넣어도 괜찮긴 합니다. 근데 벽식 구조 같은 데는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찍어서 막 제끼면서 벽체랑 상판이랑 맞추죠. 자, 이렇게 맞출 때 가운데 투바이가 없다 그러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, 보통 합판 깔 때 투 인치 네 개 찍죠. 근데 코너가 안 맞아서 신호를 이제 박아가지고 밀거나 당기거나 할 때 이 벽체가 움직여야 되는데 합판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물론 뭐 많이 까지면은 아래쪽에서 뭐 밀든가 당기든가 해야 되는데 합판이 움직였다 그러면 이거 못 뽑고 다시 박아야 됩니다. 물론 뭐 가운데 투바이 넣었다고 해서 무조건 뭐 좋은 건 아닌데 맞춰먹기 쉽고, 또 상판 해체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운데 투바이 하나 넣어놓은 상판은 바라시 하기도 좋습니다. 밑에서 상판 털면은 못이 이렇게 물고 있기 때문에 합판에 바람이 잘 들어갑니다. 각재 떨어질 때 합판이 같이 잘 떨어집니다. 빠루질 한 번이라도 덜 하는 게 수월하죠. 자, 처음에 합판 첫 장이 어디부터 깔리나, 어, 요걸 판단해 가지고 배치를 해야 되는데요. 만약에 뭐 기둥 때문에 상판을 파먹은 자리가 있다. 예, 그런 자리는 피해야겠죠. 합판 첫 장 위치 잡았으면 요 끝에 멍에, 여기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요 끝에서 멍에까지 사백에서 오백을 띄우죠. 그러면 요 장선은 요 멍에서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빼면 됩니다. 자, 합판을 길이대로 까는 경우 각파이프 네 줄 넣으면은 삼십 전 간격이 나오거든요. 뭐 요 각파이프 대신에 이제 합판 눌지 말라고 이렇게 투바이 넣는 데도 있고, 각파이프 두 개, 투바이 하나, 또 두 개, 조인 하나, 이런 식으로 엮는 데도 있습니다. 아, 요게 지금 그 비율이 안 맞아서 좀 촘촘해 보이는데요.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 이렇게 촘촘하지가 않습니다. 자, 합판을 길이대로 깔아야 된다. 그러면 구백십에서 일단 두 개가 깔렸죠. 그러면 비행기 빼고 조인 빼고 각파이프를 한 줄만 넣어주면은 삼백 간격이 나옵니다. 만약에 가운데 들어가면 두 줄로 깔아줘야 되겠죠. 콤판넬 같은 경우에는 폭이 육십 점 육 밀리미터니까 각파이프 없이 바로 비행기에서 조인까지 해가지고 앉히면 되고요. 어, 뭐 다른 사이즈 땜빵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조건 삼백만 안 벌어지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애매한 사이즈, 뭐 만약에 이제 땜빵이 삼백육십짜리가 하나 들어간다 그러면 좀 애매하죠. 그럴 때는 뭐 한 줄 넣어주고 뭐 해도 되는데, 그 옆에 슬라브 까는 사람 하는 거 보고 뭐 눈치껏 따라 해야죠. 뭐. <laughs> 뭐 서비스로 넣어도 되고 뭐 안 넣어도 되고 그래요. 땜빵 길이가 얼마든 간에 간격 삼백 이하, 이것만 기억하면 뭐 별 문제 없습니다. 요 가운데 들어가는 투바이 같은 경우에는 꼭 일자로 갈 필요는 없고, 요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이 나와도 별 상관이 없거든요. 근데 요 조인목 있죠? 이거는 비행기 길이대로 일자로 이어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조인을 넣을 때는 겹치지 않게, 어차피 슬라브 깔면서 조인은 다 이렇게 뭐 재단하고 맞춰가지고 깔거든요. 그러니까 겹치지만 않으면 됩니다. 물론 이렇게 이렇게 조인목을 이렇게 겹쳐놔도 합판 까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. 전에 현장에서 갑자기 이제 정전이 돼가지고 전기를 못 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손톱으로 뭐 자르니까 뭐 귀찮아가지고 그래갖고 이래가지고 조인을 넣은 적도 있는데요. 이거는 좀 꼼수에 가깝습니다. <laughs> 뭐 기회 되면은 간단히 뭐 소개하는 걸로 하고요. 그리고 보통 이 장선은 자기가 어 장선을 깔고 자기가 합판까지 다 덮기도 하고, 한 명이 장선만 쭉 나라시를 하고 다른 한 명이 후속으로 이제 합판을 깔기도 하는데요. 저야 뭐 어깨너머로 배운 대로 그냥 합판 바로 덮을 수 있게 어 장선 요렇게 깔아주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는데, 근데 저 그 김씨 아저씨라고 있는데 칠십이 지금 넘었는데도 뭐 젊은 사람 못지않게 힘도 좋고 일도 잘하시는데, 이제 그 뭐 한 몇 년 전에 그래 오전 잠시간에 뭐 라면 한 그릇 먹고 담배 피고 있으니까 김씨 아저씨가, 야 김군아, 네가 네다 깔아놓은 데는 덮기가 편한데 저 새끼 저거는 <laughs> 내 다를 갖다가 뭐 같이 깔아가지고 아유 짱나 죽겠다. 내가 반장도 아닌데 말했다가 뭐 뭐 어 저 새끼 저거 또 음, 삐낄까 싶어갖고 말도 못하겠고 뭐 저 새끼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, 막 하소연을 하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절대 제 자랑이 아니고 기본입니다. 기본. 기본만 알고 일하면 이 새끼 뭐 저 새끼 뭐, 뭐 같이 일한다 이런 이야기 안 듣습니다. 단순히 뭐 형틀 일이 그냥 노가다, 뭐 몸으로 때운다 이런 마인드로는 절대 환영 못 받습니다. 퇴근하고 나서나 아니면은 아침에 출근하면서 한 번쯤 어, 일이 어떻게 진행될 거며 뭐 어떻게 작업할 거며 뭐 하는 거 속으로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. 우리 반장님들, 어, 책임자분들, 그, 그 많은 인원을 어떻게 배치하고 또 자재 수급이랑 뭐 자재 순서 뭐 이런 거 가지고 항상 계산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물론 뭐, 뭐 술이나 퍼먹고 뭐 아닌 사람도 어, 간혹 있는데, 저나 여러분이나 아직 레벨이 낮죠. 예, 일명 쪼렙. 쪼렙이라도 현장 가서 무시 안 당하고 환영받으려면은 이 반장님들이 하는 고민을 어, 조금이라도 해보자. 일반 기능공이라고 하더라도 다 같은 게 아니라 분명히 급수가 있습니다. 뭐 이 사람은 A급이다, 아, 이마 이거는 조금 딸린다, 뭐 이런 게 있어요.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, 어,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.
아이고, 근데 뭐 말처럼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예, 그래도 노력해 봅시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